다음은 한국 광복군 인면전구공작대를 널리 알리기 위해 노력하신 분들에게 대한 감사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감사패 수여는 한국 광복군 인면전구공작대 기념사업회 정홍규 기념사업회장님이 하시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은 단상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이 자료집의 편자이신 김영병 교수님께서는 오늘 자리에 참석을 못하셨답니다. 예, 국가보훈처 연구관으로 계시는 유동현님, 도서출판 선임 대표이사이신 윤간백님, 단상으로 감사패 수여하겠습니다. 감사패 국가보훈처 연구관 유동현 귀하께서는 한국광복군 인면전구공작대장 한지성의 독립운동 자료집 간행에 있어 자료 확보와 검토, 연구논문 등 자료집 간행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한지성 대장 탄생 백십 주년을 맞아 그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 한국광복군 인면전구공작대 기념사업회 회장 정홍규. 감사패 도서출판 선임 대표이사 윤강배 귀하께서는 한국광복군 인면전구공작대장 한지성의 독립운동 자료집 간행에 있어 어려운 원고를 맡아 훌륭한 자료집을 만들어 자료집 간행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한지성 대장 탄생 백십 주년을 맞아 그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 한국광복군 인면전구공작대 기념사업회 회장 정홍규.